사랑이 많으신 하나님, 한 주간 삶을 무사히 보내고 오늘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또한 엄기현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학교와 학원 등 모든 일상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의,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삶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아직 중간고사가 끝나지 않은 선배님과 후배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시험 잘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중간고사를 무사히 마친 선배님과 후배들에게 하나님께 주시는 휴식을 누리게 해주세요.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. 우리 마음의 중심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드려 예물을 잘 사용되리라고 믿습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
빈들에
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네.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
반가운 빗소리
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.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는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
철 따라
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
참되신 사랑의 언약.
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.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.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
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. 가물어 메마른.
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
한 번 더. 가물어 메마른.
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
가물어.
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.